경찰에서는 저희에게 폴리그래프 검사, 즉 거짓말 탐지기 검사를 받을 생각이 있는지를 확인했죠. 즉 진술의 신빙성 판단을 기계를 통해서 하겠다는 의지였습니다. 하지만 저희 입장에서는 만에 하나 있을지 모르는 거짓 반응이 나올 가능성을 무릅쓰고 굳이 거짓말 탐지기 검사를 받을 이유는 없었습니다. 이미 당시 상황에 대한 반박과 진술 간의 모순점 등에 있어서 저희가 충분히 우위에 있다는 판단이 있었죠. 특히 거짓말 탐지기 검사는 사실 질문이 가장 중요합니다. 단순 질문, 즉 색깔 맞추기, 숫자 맞추기처럼 오엑스가 명확한 질문은 사실상 백 퍼센트의 정확도를 가지지만 질문의 해석의 여지가 조금만이라도 있을 경우에는 같은 질문에 같은 답변을 할 경우에도 진실 반응이 나오는 때도 있고 거짓 반응이 나오는 때도 있기 때문이죠. 그리고 경찰에서 저희의 변호인 의견서까지 확인을 하고 내린 최종적인 결정은 결국 불송치 결정이었습니다.